이거 엄마 보험이야. 엄마. 여성분. 좋은 보험이에요? 좋은 보험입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담보를 봐라, 보험료를 봐라, 피보험자의 성별을 봐라, 납입의 기간을 봐라, 보장의 기간을 봐라. 전체적인 담보를 볼 때 보험료가 26만 원 정도 되는데 26만 원. 좋은 보험이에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엄청나게 좋은 보험이다. 환상이다, 환상. 환상적인 보험이 있다. 정말 끝내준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궁금하죠? 자, 왜 그런지 가볼게요. 자, 요 담보만 가지고 봅시다, 여러분. 예, 계약자가 남자, 여자, 뭐 몇 살 이런 거 지금 확인이 안 됐는데, 예, 지금 이제 뭐 몇 년, 이게 언제 계약일인지 확인이 안 됐는데, 예, 일단은 이 담보만 가지고 가봅시다. 자, 주계약 1,000만 원이라고 돼 있습니다. 보험료 20만 원이라고 돼 있습니다. 예. 자, 보세요. 자, 이게 보험료가 26만 원인데 너무 보험료가 비싸요. 그리고 너무 지금 이게 지금 보면은 주계약만 분리해서 보면은 20만 원을 40년 내니까 20만 원을 40년 내니까 9,600만 원 납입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1,000만 원만 이게 뭐 보장이고요. 나머지는 이게 저축이야, 저축. 제가 요거 상품명을 착각을 했는데 프라임 유니버셜이면 이거는 그냥 저축성이에요. 이거는 보장성 보험이 아니에요. 이건 종신보험이 아니에요. 이거는 저축성 보험이에요. 저축성 보험. 그래서 요거는 자, 계약 일자와 증권 앞면에 있는 내용을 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수정해서 올리겠습니다. 이율이 몇 프로인지 뭐 여러 가지 있죠. 옛날 거니까 확정 이율이 몇 프로인지 뭐 이런 거. 자, 그냥 이거는 제가 확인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돼 있죠. 이게 이제 상품명 착오였는데, 왜냐면 그 보장 내용만 봤기 때문에 위에 걸 못 봤기 때문에. 자, 담보를 보겠습니다.
3대 질병 진단비가 어떻게 설계가 돼 있는지 여러분들의 증권도 꺼내보신 다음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똑같이 한번 해보세요. 자, 209자 그러면 요거 2천만 원이란 얘기고요. 109자 그러면 요거 1,000만 원이란 얘기입니다. 이거는 내가 받는 보험금이에요. 그래서 보장의 범위를 보셔야 되는데요. 2대 질병 209자 그러면은 2천만 원이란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진단비 외쪽으로 입원비 일당이나 수술비 보장이 숨어 있는지, 왜냐하면 이게 치료 특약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예, 볼게요. 실제 어떻게 써 있나. 요거를 지금 항목을 다 쪼개가지고 말씀드리는 건데요. 자, 암특약 209자 그러면 요거는 2천만 원이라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암에 진단이 되면. 물론 우리 아까 민들레님이 납입기간이 너무 길어요. 40년 너무 길어요 하셨어요. 맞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게 보험료를 40년 납입에 40년 보장의 전기납 형태로 갱신은 아니죠. 하기 때문에 이게 15,000원 내는 거고요. 만약에 이거를 20년 납입에 80세 보장 이런 식으로 만약에 설계가 됐다라고 하면 보험료가 거의 한 3만, 나이에 따라 가늠이 좀 안 되는데요. 3만 원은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나이가 뭐 40대에 들어오셨는지, 40대 중반 이후에 들어오셨는지, 뭐 계약 날짜를 알 수가 없으니까. 자, 어찌됐든 보험료는 비싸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험료를 비싸게 내면서 납입을 짧게 할래? 아니면 보험료를 싸게 내면서 납입을 길게 할래? 라는 걸 만약에 선택하시라고 한다면, 저는 이 형태가 지금 이 40년 납, 40년 보장의 이 전기납 형태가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해요. 이유는 질병의 진단이 나이가 있기 때문에 일찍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전체 보험료의 납입 면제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내가 필요 없는 담보는 삭제를 해서 언제든지 보험료 부담을 줄일 수도 있고, 왜냐하면 이거는 주계약이 저축이에요. 특약은 그냥 따라한 거야. 그냥 필요에 의해서. 목적이 특약이 목적이 아니었던 겁니다. 주계약을 저축으로 20만 원을 하고 나머지 특약을 갱신형이 아닌 형태로 위험을 대비한 건데, 위험이 오면은 각각의 담보마다 보장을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필요 없는 담보는 언제든지 그냥 삭제하거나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일반암이 얼마인지 확인하십시오. 이게 지금 209자라고 돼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109자라고 돼 있으니까요. 그래서 일반암이 얼마인지, 고액암이 얼마인지, 이게 시기에 따라 2대 질병에 뇌경색이 들어갈 수 있고요. 뇌경색. 그러면 뇌졸중인 거죠. 자, 뇌경색이 들어가는지 2005년 이전 거냐 2005년 이후냐에 따라 뇌경색이 안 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자, 요거 보험료 더해 보시면 3만 원 정도로 진단비를 준비한 거죠. 그죠? 예. 자, 넘어가고요. 입원 보장 보면요. 입원 보장이 중복인지 꼭 볼 필요가 있는데 주요 질환 특약 29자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2만 원인 겁니다. 2만 원. 그러면은 주요 질환으로 입원하면 2만 원, 주요 질환으로 수술하면 200만 원, 뭐 요런 의미일 수 있어요. 지금 실제 이제 이거를 필요한 것만 뜯어보는 건데 여러분들도 증권을 보시면 뭐 29자, 49자, 109자, 209자, 자, 이렇게 이해가 되셨죠? 자, 29자 2만 원이구나. 49자 4만 원이구나. 그죠? 자, 그러면은 이게 중복이 된다는 겁니다. 입원비가 중복이 된다는 겁니다. 합산이 된다는 겁니다. 자, 보장이 이게 지금 뭐 한 5천 몇백 원인 건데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지금 9자 이렇게 지금 나와 있죠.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1단계, 2단계, 3단계. 우리가 보통 연금의 형태도요. 국민연금, 퇴직연금, 뭐 주택연금, 뭐 개인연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피라미드 형태로 해가지고 연금을 다 준비하지 않습니까? 자, 입원비도 가장 밑바닥에 그냥 질병 입원비, 뭐 예를 들어서 뭐 5만 원. 그 다음에 그거보다는 조금 범위가 좁지만 뭐 생활질환 입원비, 뭐 10대 입원비, 10대 질환 입원비 이런 게 있죠. 그러면 또 5만 원, 그럼 합산되는 거고. 뭐 그 다음에 암 입원비, 그러면 또 암은 어차피 질병이 들어가는 거니까. 뭐 성인병 입원비, 질병이 들어가는 거니까. 주요질환 입원비, 생활질환 입원비, 질병이 들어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계속 커진다라는 점입니다. 자, 나머지 뭐 재상해. 자, 요거는요, 거의 여러분 재사망, 재상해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80% 이상이다라고 하면 1급 장애인데 80% 이상, 이거는 2005년도 이후부터는 4월 이후부터는 예, 1급 장애라고 안 하고 80% 이상 장애라고 하는데요. 요거는 별 필요 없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보험마다 다 너무 중복이 돼 있다. 뭐 이렇게 이해하실 필요가 있겠고, 3%부터 지금 나가는 장애가 보장이 넓은 거죠? 이해하셨죠? 자, 재해사망, 사망의 원인이 재해다. 자, 정기특약, 정해진 30년 안에 사망한다. 정해진 기간에 사망한다. 정기사망, 정기특약. 수술특약, 자, 49자 이렇게 돼 있는데요. 그냥 일종 수술비가 40만 원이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수술특약이 49자라는 걸 봤을 때 이건 무조건 2005년 이전 거일 것 같아. 왜냐하면은 수술비를 1종을 40만 원 주는 거는 지금 보험은 없거든요. 지금 보험은 다 수술비를 1종 10만 원 주거든요. 49자라고 얘기하면은 이거는 그냥 요 단어만 유추를 해보면 아, 이거 2003년도 거나 2004년도 거일 수 있겠구나 라고 이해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49자 40만 원, 저기 1종 40만 원, 2종 2배 80만 원, 3종 160만 원 이렇게 돼 있을 수 있고, 일부 또 상품은 1종 40만 원, 2종 100만 원, 3종 200만 원 이렇게 돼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부분 1종, 2종이 폭 넓어요. 그리고 손해보험에서는 보상하지 않는 것도 보상받을 수 있기도 해요. 왜냐하면 생명보험은 이거는 이 수술명은 보상해 이런 식으로 딱 열거를 해서 거기에 해당되면 주거든요. 골절도 30만 원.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담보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자, 13종인지 15종인지 여러분들 꼭 구분하세요. 제가 볼 때 요거 49자라고 돼 있기 때문에 1종 기준이면 이거는 2005년 이전 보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30년 보장, 40년 보장은 담보가 복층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위에는 40년 보장 1000만 원, 뭐 3천만 원. 자, 밑에는 30년 보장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는 설계가 복층으로 돼 있다. 자, 정리하면 옛날 보험이에요. 자, 주계약과 특약을 따로 분리해서 본다. 자, 주계약 보험료가 이게 20만 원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보장성 보험인지 아니면 지금 아까 제가 다시 말씀드린 저축성 보험인지를 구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험료를 운영하는 방식이 확정된 금리로 운영하는 건지, 뭐 그 당시에 공시율은 아주 높았겠죠. 그리고 이게 뭐 금리가 아무리 내려가더라도 최저보증되는 이율도 높았겠죠. 그래서 내가 받을 금액은 만기 때 받거나 해약하면 받거나 죽어야 받거나 뭐 이렇게 될 텐데, 어찌됐든 받는 금액을 알 수 있는 게 한마디로 공시이율형 상품이에요. 계약 당시 적용 이율을 가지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경과별 만기금이나 해약 시점의 적립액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꼭 따져보셔야 되는 거고, 만약에 이게 앞에 변액자가 붙었다라고 하면 내가 받을 금액이 매일 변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되게, 되게 중요해요. 지금 이 특약보다는 이 주계약이 훨씬 중요한 거예요. 적지 않은 돈이 이미 적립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유니버설이란 얘기는 돈을 더 추가로 넣을 수도 있고, 목돈이 필요하거나 이럴 때는 돈을 꺼내 쓸 수도 있고, 너무 힘들 때는 납입을 멈출 수도 있어요. 납입을 하지 않아도 계속 보장이 유지가 돼요. 그래서 요거는 주계약이 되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특약은 59,300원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보험료가 259,300원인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보험은 59,000원짜리를 준비한 겁니다. 그럼 59,300원에서 암진단비 있죠? 자, 뇌졸중이 들어갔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수술비 들어가 있죠? 1종, 2종 수술비. 그 다음에 입원비, 그냥 입원비 있고 생활질환 입원비 있죠? 이런 부분들이 얼마씩 보장되는지를 따져본다면 이거는 지금 납입이 아직 많이 남았지만 설계가 잘 돼 있다면 해약할 보험은 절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약하면 후회할 수 있는 보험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옛날에 가입했기 때문에 이미 주계약에 관련된 적립금은 원금을 한참 넘었겠죠. 이율도 높았죠. 절대 이거를 이제부터 정말 적립금이 쌓였기 때문에 진정한 복리 효과를 노릴 수 있는 건데, 이거를 뭐 아우 힘들어, 부담돼, 해약해 라고 하는 거는 절대 아니다라는 점입니다. 자, 불필요한 특약이 있다면 삭제합니다. 불필요한 보장이 있으면 담보를 2천만 원이 아니라 1,000만 원으로, 209자가 아니라 109자로 줄입니다. 담보는 삭제합니다. 이렇게 해서 리모델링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단 피보험자의 연령이나 건강정보나 이런 거를 고려해서 담보를 조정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혹시라도 여러분들 중에 주계약을 크게 준비하신 분들이 있다면은 이 주계약이 상속을 목적으로 하는 건지 아니면 사망이라고 예를 들면요, 이게 정말 위험을 대비하기 위한 목적인지 꼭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시대가 바뀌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를 어떤 보험이 됐든 가입할 당시에는 조기 사망에 대한 걱정이 됐기 때문에 가입을 했어. 그런데 시간이 10년, 20년 지나고 나니까 사망은 지금 봤을 때 별로 그렇게 위험해 보이지 않는 거죠. 왜냐면 오래 살고 치료를 하니까 건강관리도 할 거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따져봐서 이미 한 번 계약을 했기 때문에 변경을 안 하는 게 아니고 주계약에 대해서 충분히 이게 상속인이면은 그냥 상속으로 가요. 연금전환 이런 거 하지 말고, 예, 연금전환 이런 거 하지 말고, 그죠? 자, 3대 질병 진단비, 옛날 보험의 특징이에요. 진단비가 충분하지 않은 경우가 있다. 정말 대부분 그렇다. 진단비가 충분치 않아요. 보장 범위가 좁아요. 옛날 보험들. 뇌졸중이 보장이 없어요. 있어도 진단비가 작아요. 그래서 지금은 워낙 상품이 다양해졌기 때문에 충분히 업그레이드, upselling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입원 일당 이거 좀 별표를 쳐야 될 것 같아요. 자, 아까 말씀드렸지만 가장 밑바탕에는 포괄적인 질병 2번, 그 다음에 생활질환 주요질환 2단계, 자, 성인병, 만성질환, 중증질환 3단계, 뭐 암이 될 수도 있고 간질환이 될 수도 있고 뇌혈관, 허혈성, 심혈관 이런 중증질환들이 옛날 보험들은 이게 복층 설계가 돼서 입원비가 여러분 20만 원, 30만 원 이렇게 나오는 보험들이 있어요. 이거는 정말 깨면 안 돼. 예? 아셨죠? 자, 2005년 이전 보험들은 입원보장 31일째부터 나가는 장기 입원보장, 통원비 보장 이런 부분들이 있었단 얘기입니다. 지금은 거의 사라졌지만 10년을 넘게 팔았어요. 그리고 회사가 원래는 처음에 AIG였는데 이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금융위기 이런 것도 있겠지만요. 망했잖아, 회사가. 예? 철수한 거야, 한국에서. 그래서 AIA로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데요. 호불호가 왜 갈리냐면 오랜 기간 팔았기 때문에 설계가 이게 이제 계약자가 원하는 대로 하는 자유설계 방식의 상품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상품에 따라서 엄청 막 이상해요. 막 엄청 막 사망을 잔뜩 낸 분도 있고 사망 없이 그냥 위험 대비만 잘하신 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이게 계약 형태가 여러 가지니까. 그래서 이거는 설계 방법에 따라 호불호가 있다. 그래서 피보험자의 건강이나 연령이나 소득 수준이냐 니즈에 맞지 않게 설계를 했냐를 보고 얘기를 할 부분이지, 이 충분히 설계를 잘했다라고 하면 엄청난 모험이 될 수 있는 게 이 프라임 평생 설계고 보장의 범위가 넓어요, 지금보다.
이상 정닥터의 착한 보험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